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네, 저는 오늘도 출근 중이고, 오늘은 다른 사람들을 험담하는 사람들 있죠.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험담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다른 사람에 대한 어떤 평판이거든요. 평판이고 생각이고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고, 근데 이걸 바꿔 말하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굉장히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 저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아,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저 사람한테 나는 어떻게 비칠까? 나는 어떤 사람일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궁금하고, 그런 마음들이 조금이라도 흔들렸을 때, 내가 이렇게 행동했는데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라고 하면서 그 생각이 흔들릴 때 여러분, 우리는 무너집니다. 멘탈이 무너지죠. 그리고 계속 자신을 괴롭히는 생각들을 하고, 아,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왜 이렇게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지? 내지는 그런 식으로 점점 점점 나쁜 생각으로 빠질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제 제가 어디서 이제 글을 읽었는데 그런 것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말라는 취지예요, 여러분. 왜냐? 다른 사람들을 험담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도 그 사람을 평가를 하고 험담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이렇게 하면 또 이렇다고 뭐라고 하고, 또 저렇게 하면 또 저렇다고 뭐라고 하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스스로 평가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나는 이럴 만한 행동을 했고 나는 이런 순간에 이런 감정을 느꼈어. 그러면 그게 맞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냐면 나의 감정은 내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내 처지가 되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게 틀렸어 라고 말할 자격이 정말 없거든요. 회사 생활을 하면서도 마찬가지예요. 너는 왜 이거에 대해서 기분이 나빠해? 기분이 나쁠 수 있죠. 그리고 가정 생활이나 이런 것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약 600m 앞 시속 90km 단속 구간입니다.
너는 왜 이거에 대해서 기분이 나쁘니? 기분이 나쁘니까. 이걸 왜 섭섭해? 섭섭하니까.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고 다른 사람 어떻게 평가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말고, 정말 신경을 써야 할 것은 내가 느끼는 나의 감정, 내가 느끼는 내가 나한테 주는 평가, 그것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우리가 어떤 손편지를 받았을 때 그 손편지에 대해서 여러분 잠시만요. 문자가 왔네요. 네, 손편지를 받았을 때 너무 감동하잖아요. 그 감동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정말 소중한 사람한테는 선물을 줄 때 몇 글자라도 적고 싶어지거든요. 여러분 그러시지 않나요?
근데 정말 소중하지 않으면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물론 손편지가 없다고 해서 선물이 가치가 없다거나 그런 건 아니죠. 선물 자체로도 너무너무 고맙죠. 근데 거기에 손편지가 한 장 딱 곁들여졌을 때 여러분, 그게 너무 감동이고 고맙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몇 자라도 꾹꾹 꾹꾹 눌러서 손편지를 꼭 쓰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된다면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 그걸 받았을 때 왜 감동적일까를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그것을 여러분, 왜냐하면 평소에 말하지 못했던 속마음이거든요. 상대방이 나에게 느끼는 그 속마음을 우리는 편지에 쓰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부모님한테 쓴다고 한다거나 친구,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한테 편지를 쓰고 좋은 일이 있는 친구한테 선물을 줄 때, 그럴 때 우리는 속마음을 거기에다가 눌러서 쓰는 거거든요. 이렇게 face to face로는 말할 수 없는 거, 대면에서는 말할 수 없는 그런 낯간지러운 것들이나 그런 속마음에 있는 고백, 내가 느끼는 너에 대한 평소에 내가 너한테 가지고 있는 생각, 이런 것들을 적는단 말이에요, 여러분. 저는 정말 정말 소중하게 해야 되는 건 그 손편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보면 옛날에 그 롤링페이퍼 같은 거 해보신 적 있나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나이가 나올 것 같은데, 옛날에는 초등학교 때 막 롤링페이퍼를 돌려서 학년이 올라갈 때 너무 아쉬우니까 그런 걸 적곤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막 진짜 오랫동안, 아마 지금 본가에 있을 수도 있어요. 친정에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걸 굉장히 오랫동안 간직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런 것들을 보면 그런 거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너는 제가 반장이었는데 너 반장이어서 고생했어 라든지, 너는 예쁜 친구였어 라든지, 이런 얘기들도 있잖아요. 그런 거 평소에 얘가 나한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 그런 것들을 정말 모르는 것들이었는데, 그런 한 글자씩이라도 모든 친구들이 나에게 가지고 있었던 그런 감정들을 꾹꾹 눌러서 써준 걸 보면서, 아, 나는 이런 사람이었구나 라는 거를 생각을 하게 됐었고, 그래서 그걸 받는 것이 굉장히 재미있고 즐거웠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 이유는 긍정적인 평가만 담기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이 사람한테 물론 익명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 이름 썼던 친구도 있고 안 썼던 친구도 있는 것 같은데, 그것이 바로 나에게 주는 정말 긍정적인 에너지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정말 우리한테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작 신경을 써야 할 것들은 그런 긍정적인 피드백이다. 긍정적인 평가다. 그리고 부정적인 평가는 남이 하는 것이 아니고 나 스스로 내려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만약에 그런 것들에 많이 신경 쓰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저도 그렇거든요. 저는 조금 더 어릴 때만 해도 그것이 굉장히 궁금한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좋은 평가를 너무너무 받고 싶은 사람이에요. 저는 욕심이 많아서 모든 사람들한테 친절하고 좋은 사람이고 싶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남한테 싫은 소리도 못하고, 그리고 무조건 막 웃으면서 거절도 못하고 그런 캐릭터였어요, 제가. 근데 한 살 한 살 나이를 들면서 보니까 그럴 필요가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무조건 어떻게 나이스 합니까? 그 상대방이 무례하면 나도 그 무례하다는 걸 표현을 해야죠, 여러분. 표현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 무례함에 대해서도 어떤 적당한 응대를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정말 만만한 사람이 됩니다. <laughs> 만만한 사람이 되더라고요. 만만하게 되고, 심지어는 막 가스라이팅을 하려고 하고, 나를 이렇게 쥐고 흔들려고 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런 순간이 왔을 때 흔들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약 600m 앞 시속 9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내가 내 스스로 내린 나에 대한 평가, 그런 것들이 정말 뿌리 깊게 단단히 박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만 어떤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든지 어떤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든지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반드시 그런 단단함을 가지시고 단단하게 나를 평가하고, 물론 내가 나한테 내리는 평가는 굉장히 객관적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약 300m 앞 시속 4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객관적으로 나를 바라보고 스스로를 성장시키고 스스로를 변화시키고 발전시키려는 데에만 에너지를 쓰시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저는 이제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지금 거의 출근길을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네, 다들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